여러분 안녕하세요. 선택의 여왕 스텝하니 인사드립니다. 오늘 저의 이야기는 인테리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아침을 맞으면 내 몸 단장부터 하게 됩니다. 헤어 손질을 하고요. 메이크업을 하고요. 오늘은 외출을 할 때 어떤 옷을 입을지, 어떤 장신구를 걸칠지, 내가 핸드백은 어떤 걸 들게 될지, 신발은 무엇을 신고 싶은지, 내가 오늘 부수적인 소품을 활용을 하게 될지, 이런 모든 것들을 자기가 어떤 그 상황에 맞게 연출을 하고 코디를 하고 나를 아름답고 나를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누구나 다 하루를 그렇게 맞습니다. 인테리어는 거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우리가 공간의 인테리어뿐만이 아니라 우리 삶 속에서 늘 순간순간이 인테리어의 연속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우리가 종합적인 어떤 설계를 하고 그 설계에 맞춰서 가구도 배치하고 소품과 장식을 활용해서 쾌적하게 하고 좀 더 편리하게 하고 공간을 더 나아가 아름답게 추구하는 것이 우리가 인테리어 하는 목적이잖아요. 공간과 사람과 우리가 인테리어 하는 목적은 결국은 아름다움을 추구하고 나를 돋보이게 하고 우리를, 우리는 삶을 상당히 좀 더 나은 방향으로 가져가기 위해서 인테리어를 합니다. 인테리어는요, 우리가 안 되는 것도 되게 하더라고요. 그리고 우리에게 불리한 것도 되게 유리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인테리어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살아오면서 굉장히 불리한 상황에서 유리하게 만든 그것은 인테리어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인테리어에 관한 오늘 주제를 갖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제가 또 오늘 카메라를 킨 거예요. 어, 저는 제가 그 오피스텔과 아파트 지금 임대를 놓고 있습니다. 오피스텔 분양 당시 굉장히 초역세권에 있었고 조건이 굉장히 그 지역 조건이 좋았고 그 다음에 그 건설사의 브랜드가 A군이었고 이 모든 조건에 메리트를 보고 분양을 받았는데 그 이면에 제가 놓친 두 가지가 있었어요. 그 한 가지가 뭐였냐면은 입주 사전 점검 날 딱 보니까 이 그 오피스텔 위치가 서향을 보고 있더라고요. 정서향. 그래서 문을 열고 딱 들어갔는데 너무너무 화끈거려가지고 제가 현관문을 열어놓고 창문을 다 열어놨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열기가 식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열었더니 소음이 말도 못한 거예요. 그거 왜 그런가 하고 봤더니 앞에 근접한 곳이 경부고속도로가 지나가고 있더라고요. 제가 여기서 놓친 게 뭘까요? 현장 답사를 안 한 게 문제였어요. 오피스텔의 방향이 어떻게 배치가 되는지 저는 그거를 간과했고요. 그 다음에 현장 답사를 해서 그, 그 근처가 환경이 어떻게 돼 있는지 저는 그거를 간과했기 때문에 그 두 가지가 이제 실체가 드러난 거예요. 당시 그 오피스텔 완공된 물건이 굉장히 대거 쏟아진 상태에서 수요 공급 시장의 원리에 의해서 물건이 너무 많은데 수요가 적으면 공실률이 있잖아요. 근데 정상적인 조건에서도 공실이 있을 수 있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두 가지의 단점을 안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거를 보완하지 않으면 어쩌면 장기간 임대가 안 나가고 공실 상태로 비워놓을 수도 있겠다는 굉장히 위급한 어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정말 난감했습니다. 어떡하지? 이 조건은 바뀔 수가 없잖아요. 그럼 상황을 제가, 어떤 환경을 제가 바꿔야 되는데 무엇으로 바꿀까를 생각하다가 제가 인테리어를 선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업체 사장을 불러가지고 그 샘플을 다 갖고 오라고 해서 제가 소재를 전문가한테 자문을 구했고요. 그리고 암막으로 해서 햇볕을 차단하고 소음을 차단할 수 있는 소재를 선택하고 실용성을 주기 위해서 소재를 선택했고요. 그리고 아름다움을 추구하기 위해서 컬러를 제가 그레이색으로 선택을 했고요. 디자인을 어떻게 하면 가장 이상적으로 디자인을 할까 해가지고 조금 돈이 들더라도 전체적으로 한 게 아니라 창문 하나하나에다가 디자인을 했어요. 그래서 현관문을 딱 열고 보면은요, 오피스텔 느낌이 드는 게 아니라 소형 아파트 아니면 게스트하우스처럼 굉장히 쾌적함이 느껴져서 저는 일단 거기서 성공을 한 거죠. 그렇게 해놓고 제가 이제, 어, 매일 오전에 한 번, 두 시에서 네 시까지 가장 뜨거운 시간에 한 번, 해가 넘어간 저녁 시간에 한 번, 이렇게 해서 하루 세 번씩 블라인드를 해놓고 계속 방문을 해봤어요. 임대를 놓기 전에 실내 온도 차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났어요. 인테리어로 이제 제가 아, 이 정도면 나 임대 놓을 수 있겠다. 서양의 단점을 보완했고요. 고속도로에서 지나가는 차 소리의 소음을 차단했고요. 인테리어 효과를 높여놨어요. 그래서 저는 뭔가 예감이 이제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동산에 적극적으로 내놨죠. 근데 요즘 보러 오는 사람이 없대요. 겨울이라. 그래서 일단 집부터 좀 보여주세요 라고 했고, 근데 제가 랜덤으로 당첨된 거였는데 호수하고 그래도 그 엘리베이터에서 내려가지고 굉장히 그, 그 호수까지 가는 어떤 동선, 그게 굉장히 동선이 좋았어요. 접근성이. 그래서 저는 기다렸죠. 어떻게 됐을까요? 내놓은 지 이틀 만에 소식이 왔어요. 세입자가 정해진 거예요. 그것도 그 당시 시세에 맞게. 그렇게 해서 저는 굉장히 난감한 위기를 인테리어로 인해서 그 고비를 넘길 수 있었고, 공, 장기화될 수도 있었을 공실을 제가 투자를 해서 인테리어를 했고 감각적으로 그 공간을 만들었기 때문에 임차인이 봤을 때도 그 공간이 너무 마음에 들었고, 또 그 공간에서 살면서 불편하지 않았기에 임차 기간 동안 꽉 채웠고, 지금까지 팔 년 동안 임대를 놓으면서 단 한 분도 중간에 불편하다고 나가신 분 없었고요. 또 한 분은 삼 년 동안 그 공간이 좋아서 꾸준히 삼 년 동안 살다 나가신 분도 계십니다. 그 모든 불편함을 임차인에게 떠안고 살게 할 수는 없어서 제가 했던 어떤 그런 것들이 결국 저에게는 더 큰 수익으로 돌아온 거죠. 그래서 지금은 굉장히 회전율도 좋고 수익성도 좋은 그런 오피스텔로 지금 임대를 놓고 있고요. 또 하나는 소형 아파트입니다. 거기도 임대를 놓고 있는데 강과 숲을 바라보고 있는 굉장히 유리한 조건이었고, 또 거기는 어, 레지던스 아파트처럼 외국인에게 임대를 놓으면 최적의 어떤 환경을 갖고 있는 아파트였고, 그리고 아침에는 조식 뷔페를 제공해주는 그런 처음으로 시도하는 호텔형 아파트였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거를 장점으로 부각돼서 그거를 선택을 한 겁니다. 근데 입주해서 사전 점검을 또 해보니까 거기가 다 개방형으로 돼 있어갖고 그 작은 평수라고 아무것도 이거를 나누지 않아서 그냥 개방형으로 돼 있기 때문에 뭔지 모르게 아늑한 맛이 없고, 그 대리석이나 그 모든 그 view나 그런 것들은 너무 좋았으나 층도 로얄층이었고 라인도 로얄 라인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거 임대 놓기 쉽지 않겠다. 저는 또 그런 생각이 들은 거예요. 생각보다 많이 공간이 좁아 보였어요. 그거를 분양받을 당시에는 그런 평형, 그 고 소형 평형에 대한 모델하우스는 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제 나름대로 아, 아일랜드 식탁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면 거실 겸 침실이 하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래 뭐 일 인한테 뭐 외국인한테 놓거나 아니면 일 인 가족들한테 싱글한테 놓기에는 괜찮겠다라고 그냥 이렇게 상상을 했는데, 막상 사전 점검날 가서 실물을 보니까 작더라고요. 그런데다가 개방이 돼가지고 현관에서 그 아일랜드 식탁, 현관 문을 열면 아일랜드 식탁이 보였고요. 그 다음에 아일랜드 식탁에 앉아서 현관을 보면 벗어놓은 신발이 거기 그대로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혹여라도 현관문을 열었을 때 누가 지나다가 그 아일랜드 식탁에 앉아있는 모습을 보면 내 프라이버시는 보장받을 수가 없다라는 걸 알고 저는 거기서 또 이거를 보완하자. 이거를 보완하지 않으면 나는 이 물건의 가치를 상승시킬 수 없다. 이거는 굉장히 여러 가지 조건은 좋으나 이거로 인해서 이 가치가 떨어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훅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또 세입자를 맞이하기 위해서 방법을 찾습니다. 첫 번째, 몇 년 동안 지어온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의 모든 걸 다 청소를 합니다. 그리고 밑에 바닥이 대리석이었는데 일단은 대리석을 연마로 광택을 냅니다. 그리고 화장실과 다용도, 다용도실에 줄눈 공사로 해가지고 펄이 들어간 걸로 해서 물에 때가 끼지 않도록 거기를 다 줄눈 공사를 해 놓고요. 그 다음에 주방의 창호와 저쪽 그 침실 쪽에 창호에 버티칼을 해줍니다. 세입자가 들어와서 아무 칼라나 격에 맞지 않는 걸 해놓을까봐 저는 그 첫 번째 목적이었고요. 두 번째는 이 물건의 가치, 이거를 살리기 위해서 제가 인테리어의 어떤 감각을 살려서 제가 제 손으로 제 돈을 들여서 미리 해놓, 해놓았습니다. 현관에서 아일랜드 식탁이 보이고 아일랜드 식탁에서 벗어놓은 신발이 보이는 거, 이거는 조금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개방형을 독립형으로 해가지고 중간에 중문을 설치합니다. 중문을 설치하면 어떤 효과가 있냐면요, 열 손실을 막아줘요. 그리고 냉방, 온방 모든 열 손실을 막아주고 미세먼지 흡입을 막아줘요. 그 현관에서 들어오는 신발을 벗고 하고 하는 그런 어떤 그 먼지들을 차단해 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목적으로 저는 인테리어 효과로 천연 소재로 몇 년이 흘러도 이 나무가 틀어지지 않을 천연 소재로 해가지고 거기다 투자를 합니다. 견고한 거, 실용성, 편리성, 쾌적성을 보고 재료를 선택했고요. 아름다움을 추구하기 위해서 저는 어, 스틸 그린 컬러에다가 골드바를 넣고 골드 손잡이를 넣어가지고 유리에다가는 유리는 그 view를 가리지 않게 조금 이렇게 답답하지 않는 디자인으로 해가지고 양문으로 해서 중문을 달아 놓습니다. 여러분 상상 한번 해보실게요. 바닥은 아이보리 대리석에 광택을 내놨고요. 천정 에어컨은 싹 청소를 해가지고 굉장히 쾌적하고요. 롤 스크린으로 해가지고 주방에는 아이보리색, 저쪽에는 그 아침 그 태양이 떠오를 때 비춰지는 어떤 그, 그거를 감안해가지고 차콜 그레이로다가 천장에서부터 밑에까지 떨어지는 어떤 그런 걸 설치해 놨더니 굉장히 층고가 높아 보이면서 이 공간이 확장돼 보이는 그런 효과를 가져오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저는 그러니까 단점을 다시 또 장점으로 극대화시켜 놓았죠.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임대를 놓는데 로얄층에 로열 라인에 그 평형대에 중문을 다른 집은 그 당시에는 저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중문을 소형 평형의 어, 격에 맞는 그 정도보다는 훨씬 더 격상시켜서 아주 최고급으로 그렇게 해서 설치를 해놓고 저는 이제 임대를 놨을 때 또 그 아파트 역시도 작다는 이유로 잘 안 나갈 때 제, 제 물건은 바로 소진이 됐어요. 그래서 또 지금까지 그 물건은, 제 물건은, 제 아파트는 굉장히 예쁘다고 소문이 나 있고요. 보는 사람마다 탐을 내고 이 아파트에 입주해서 또 입주를 결정한 사람도 저한테 너무 고맙다고 하고 행복하다고 하고 이 꿈의 드림, 어떤, 어, 드림의 어떤 그 스위트 공간이라고 하고, 그러면서 우리가 임대인과 임차인 간의 관계가 굉장히, 어, 호의적으로 관계가 형성이 되면서 저는 임대 수익을 잘 올리고 있습니다. 이 또한, 이 아파트 또한 개방형으로 돼 있는데 원래 그 구조를 내가 인정하고 그거를 중문을 설치하지 않았다면 누군가는 그 프라이버시에 대한 그 보호를 받을 수 없었고 열 손실을 막을 수 없었고 먼지나 이런 거 보이지 않는 어떤 그런 미세먼지들을 그분은 그 안에서 다 마시면서 살 수도 있었고 그 아늑함은 기대할 수 없었고 그 고급지고 세련되고 누군가를 그 소형 아파트지만 초대했을 때 그분은 프라이드를 느끼잖아요. 제가 만약 돈을 아끼기 위해서 모른 척하고 그거를 만약 그렇게 안 했다면 중문 설치도 안 하고 버티칼도 안 하고 그냥 세입자가 알아서 살아가겠, 살아, 살아가겠거니 하고 세입자한테 맡겼다면 제 그 부동산의 가치는 그렇게 올라가지 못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들께 인테리어는 선택이 아니다. 이건 필수다. 선택을 했을 때, 인테리어를 했을 때 이 물건의 가치는 올라가고 우리 사람의 품도 격상되기 때문에 우리는 굳이 불리한 조건을 스스로 만들 이유가 없지 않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항상 인터, 인테리어의 모든 것들은 인테리어부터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지금 오피스텔과 아파트 그 두 가지에 대해서, 그 두 가지 물건에 대해서 굉장히 저는 그 가치를 올려놓고 그 어려웠던 그 시기에 대한 어떤 그런 것들을 지금은 오히려 그게 유리한 조건으로 저에게 소득을 가져다 준다는 오늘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여러분, 인테리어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우리 인품을 가치를 높이는 인테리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실게요. 저 스테파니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또 건강한 이야기 준비해서 찾아뵐게요. 여러분 안녕.